요즘 연세 드실수록 이런 물건, 저런 생필품들 선물할 수 있지만 우리는 70주년 행사를 하면서 어르신들을 그냥 화폐로 드리도록 그렇게 했어요. 조금 몸이 건조하고 또 도발적인 것 같은 느낌도 조금은 없지 않았습니다만은 그래도 그게 차라리 연세 드신 입장에서 현실성 있는 그런 선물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고, 제 귀에 그 결정이 잘못됐습니다. 다른 선물하는 것이 좋았겠습니다. 이렇게 의견을 후일담을 전해주는 분은 없었습니다. 그냥 그런대로 무난하게 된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어떤 목사님은 뭐니 뭐니 해도 최고의 선물, 최고의 복은 사함받는 복이라고 시편을 통해서 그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가만히 헤아려 보면 그 목사님의 통찰력이 성경을 근거로 한 그런 아주 좋은 통찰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 우리가 살아가면서 허물이 없고 삶의 그늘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 그늘이 누군가로부터 당신은 그런 허물, 그런 죄가 없는 사람과 같습니다. 이런 말을 듣는다든지, 더구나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사함을 받는다고 한다면 정말로 헤아릴 수 없는 기쁨이고 행복이고 그리고 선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복된 이 사함을 받는 그런 은총을 성령님으로부터 비롯된다는 것이 오늘 주님의 말씀이고요. 그런데 이런 내용을 만약에 거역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의 죄는 역시 사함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교우 여러분, 다른 성경 말씀을 잘 기억해도 좋겠습니다만은 성령 강림 절기에 오늘 저희들이 한 목소리로 읽은 이 말씀은 잘 기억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그 이끄심에 따라서 우리들의 그늘이 덮여지고 우리 속에 있는 허물이 덮여지고 또 우리 속에 있는 어떤 죄의 양상이 사함을 받는 그런 은혜를 사모하고 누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무슨 그런 허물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고요. 사실상 우리는 그럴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이 말씀이 지니고 있는 영적인 파워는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될 것이고 성령님을 쫓아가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땐가 우리 한자말을 이렇게 풀이해주는 어떤 분의 글을 읽을 수 있었고요. 그분에 의하면은 사함을 받는다. 그래서 이 사자를 보통 사죄하고 연결을 하고 혹은 사유하고 이렇게 연결을 하는데, 중세 혹은 이 조선시대까지만 해도요, 사죄라고 말을 하기보다는 사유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사유라는 말이 우리말 성경에 종종 나올 때, 아, 이거는 사죄라고 말을 바꿀 수도 있겠지만 요즘은 사유라는 말 별로 안 쓰잖아요. 보통 사유라고 발음할 때 그 사유는 무언가를 깊이 생각한다는 의미의 한자말로 쓰긴 하지만 성경에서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사유가 아니라 죄를 사해 주신다라고 하는 중세 전통을 이어가는 이 한자 어법을 그대로 고수하고 전승하는 경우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사죄받는가 하니까 자기의 죄를 고하는 사람이 사죄를 받는다, 사유함을 얻는다고 합니다. 누가 자기의 죄를 고백합니까? 이건 우리는 보통은 이걸 자백이라고 우리는 또 말을 하지만 조선시대 한자 어법에서는 자복이라고 말을 해왔답니다. 그 흔적이 우리말 성경에 조금 남아있고요. 성경을 읽어가시다가 자복이라는 말이 나오면 아, 자기 스스로 자기의 허물을 드러낸다는 뜻이구나 그렇게 인식하고 우리 조선시대에 쓰던 한자 어법이 이 자백이라는 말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풍성한 의미가 있겠다고 싶어서 하는 그런 전통으로 여겨서 자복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 조금 멈춰주시고 또 사유라는 낱말이 나오게 되면 한번 멈추어서 아, 이 낱말의 의미가 이렇게 흐르고 있고 우리 한 100여 년 전에 우리 선조들이 성경을 우리말 혹은 우리 한자말로 번역을 하면서 많이 고심했던 부분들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복하는 사람에게 사유하시는데 그 권한은 철저히 임금에게만 있었다고 합니다. 그 일은 성경 전통에 아주 딱 부러지게 정확하게 맞아떨어져서 성경에서 사함받다, 사하다, 용서하다라는 이 히브리 말은 철저하게 하나님에게만, 하나님께서 주어로만 쓰여지는 동사고 신약 성경에 와서는 예수님에게서만 주어로 쓰여지는 동사로 나타납니다. 왕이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죄를 사하시는데 거기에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복하고 그리고 자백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사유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거기에 딱 하나 유일한 예외 조항이 있는데 성령님을 모독하는 일은 그리고 성령님을 외면하는 일은 거절하는 일은 그가 사함받지 못한다고 말함으로써 이것이 신앙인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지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곧 이어서 자리를 옮겨 우리 장로님을 이별하는 이제 아주 중요한 절차인 입관예식에 참여하게 되겠는데, 장로님께서는 입지 않았던 옷을 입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장로님은 그 옷을 입었기 때문에 주님으로부터 용서받는 것 아니고 하늘나라 시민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덧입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장로님이 우리 곁을 떠났구나라는 말은 이제 또 어느 땐가 내 차례일 수 있구나라고 하는 엄숙한 것을 일깨워줍니다. 장로님의 미덕이 있다면 많이 있겠지만 우리보다 먼저 이 엄중한 사실을 몸으로, 온 몸으로 보여주셨다고 저는 생각하고, 우리 함께 다음에 있을 내 차례를 잘 예비하면서 후일에 있을 주님의 보혈로 용서받는, 씻음받는 그 옷을 입는 그런 은혜를 사모하면서 오늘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식사를 이렇게 나누면서 우리 청년들이 우리는 오늘만 삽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따끔했어요. 이 사람들이 큰일 났네. 그런데 이제 내일은 없다는 막간 생각이 아니라 그들 나름대로 깊은 소위 사유가 담긴 말인 줄 압니다. 젊은이들이 나는 오늘만 삽니다 라는 말은 상당히 깊이 있는 말인 줄 압니다. 오늘을 살되 우리에게 있을 그 날을 잘 예비해가는 멋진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님의 날을 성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되 장로님의 별세 소식을 듣고 먼 곳에서 그리고 내일처럼 달려서 우리 교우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미하고 먼저 예배하면서 그 자리로 옮겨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한마음 되게 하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성령님을 외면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몸으로만 살지 않게 하시고 오늘만 살지 않게 하시고 우리에게 있을 그날도 헤아리면서 살아가는 균형 잡힌 성도로 살게 하옵소서. 찬양하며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찬양이 메마르지 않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옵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이 찬양을 따라 세상으로 나아가는 귀한 예배자들 위해 영원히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